오늘은 저희가 애들 장모님한테 맡기고 이제 연인 느낌 데이트하러 가는 거예요. 차박하러 가요.
좋다, 좋다.
차박?
차박 뭐야?
차박? 차에서 자는 거.
컵라면도 끓여 먹고 유부초밥도 해 먹고 가는 길에 맛있는 만두도 사 먹고. 네.
잘 먹으려고.
일단 다 챙겼지?
다 챙겼어요.
물, 밥.
아, 맞다. 올려놨어.
밥을 안 챙겨가네. 와이프가 좀 덜렁대요. 과일 챙겼어?
아니요. <laughs>
아니, 둘이 있으면 충분히 배 부르지 않아요?
네?
먹는 거 없어도?
아, 그러진 않아요.
무슨 말씀이세요? <laughs>
배가 고프죠. 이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기 때문에 싸운다고. 샤방샤방 깔맞춤. 제가 또
우리 남편이 깔맞춤을 되게 좋아해.
옷도 예쁜 거 입으셨네.
깔맞춤 이런 좀 마차 입고 이런 거 좋아.
아?
마차 입고.
무파진 이런 거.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.
마차 입고.
뭔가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? 결혼했다 말 안 하면은 약간 그 20살, 20대 연인 부부.
아, <laughs> 야.
진짜로, 진짜.
죄송합니다. 신발도 깔맞춤 해줘. 까만 색깔로.
진짜 왜 이러는데?
마스크 또 챙겨주고.
왜, 뭐.
가자.
저럴 때 설레는 거 있잖아요. 어디 MT 가거나 어디 할 때 저 장 보는 설레는
네네네.
맞아, 맞아.
기분.
저희 뭐 먹을 거야?
컵라면은 신라면. 컵라면 저거.
신라면? 이거?
너 쌍복목도 좀 됐다.
왠지 이거 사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이게 상어 우리 애들 이거 꼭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 아까 뭐 차에서부터 이상하게 카시트가 없으니까 뭔가 내 차 같은 느낌이 아닌. 또 갑자기 뭐 핑크퐁 뭐 아기 이거 사야 될 것 같고.
자꾸 뒤돌아봐야 돼. 응.
Feel good 느낌 좋네.
큰 거 사네, 자기. 작은 거 말고.
미안해. 작네.
응, 한 개 못 먹어.
알았어. 한 개, 이 두 개 그래도 이거 약간 커피 같네.
응.
응. 자,
응.
사는 데에서는 안 싸우시네요.
오늘은 안 싸울 예정이에요. 차에서도 우리 싸우지 말자. 애들도 없잖아. 싸우지 말자 그랬거든.
아.
약속했으니까.
요거만 사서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너무 보기 좋다, 그냥. 기장 1광?
오, 아.
진짜 진지하게 딸 생각해봐봐.
없어.
응?
없어.
진짜 1도 없나?
응.
절대 없나?
응.
왜 그렇지? 원래 셋은 낳아야 된다고, 자기야.
누가 그래.
하나 더 낳자고.
누가 그러냐고.
오늘 우리 이렇게 조금 스트레스 풀고 나면 우리 애들한테 잘하자.
그래, 이제 화내지 말자, 애들한테.
그래. 화도 내지 말고 좀 참고 이런 시간을 보내면서 스트레스를 풀면 애한테 화내면 안 된다.
참고.
그리고 또 좀 분위기 좋고 이렇게 또 애들이랑 안 싸우고 하면 또 셋째도 생각을 좀 해보는 거고. 아!
전통 군만두집 있다고 해서 지금 왔어요. 오늘 우리가 그거 차박하는데 거기에 이제 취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우리 맛집 찾아다니다가 기장에 지금 진짜 전통이 느껴지죠?
근데 뭔가 전통이 느껴진다, 그치?
이 뭐 지금 간판이
맛집 느낌.
왠지 맛집 느낌, 잘 찾아온 느낌. 일단 군만두를 사러 가보겠습니다.
기대된다.
우와.
어우, 오래된 맛집이구나.
야.
와, 그러니까.
우와, 왠지 맛있을 것 같아. 그냥 저 분위기만 봐도.
야, 이게 진짜 이쁘다.
저희 또 우리 아들 아빠들이라고 또 애기만 보이네. 자기가 봐, 딸을 낳아야 된다니까.
왜 좋은 날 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, 도대체.
아니 아들이 아들 하나 딸 하나네.
아, 딸 내가 할게, 그냥. 뭐 어떤 딸 원하는데.
자기 같은 딸은 싫어.
그럼 어떤 딸?
좀 조곤조곤하고 아빠 말 잘 듣는 그런.
조곤조곤 할게. 조곤조곤 할게.
조곤조곤 할 거라?
오늘.
오늘만? 오늘 조곤조곤 할 거라고?
좋은 말만 할게.
그래. 오늘 그럼.
좋은 말 할 때 좋은 말만 할게.
<laughs> 아, 좋은 말 할 때.
좋은 말 할 때 딸 얘기하지 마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자기야, 딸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. 자기가 힘내.
딸은 더 하거든.
아빠.
아빠가 뭔데? 이런다. 키워놓으면. 너 몰라서 그래.
아, 약간 자기가 그러네, 그러면.
난 안 그런 딸 아니었지.
근데 지금 아빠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네.
나 엄마한테 그래. 아빠한테 안 그러고.
아, 이게 손으로 이렇게 다 빚어가지고.
아, 완전 손으로 다, 완전.
맛있겠다.
와, 맛있겠다, 저 소리.
맛있겠다.
따라.
맛있겠다.
맛있겠다. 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
단무지 닭강 넣었나?
어?
닭강 들어있나? 닭강.
닭강.
닭강 들어있겠지? 있다, 있다.
어, 닭강이랑 다 들어있네.
젓가락은 있나? 젓가락도 있고.
어, 젓가락도 있고. 우리 그러면 자기 들어봐봐. 아니, 하나만 딱 먹어보자. 한번 먹고 싶을 거니도.
맛있어?
보통 와이프 먼저 주고 먹는데.
자, 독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.
독 들었을까봐?
응, 독이 들어서 아니니까.
맛있다. 맛있네. 와, 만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다.
맛있네.
오, 바다.
일광 앞바다. 아, 부산 가고 싶네요, 저거 보니까, 진짜.
하루에 몇 번씩 재난 문자.
뭐, 우리 계속 이러고 있어?
<laughs> 가만 생각해봐. 내가 애들한테 왜 화를 냈는가? 어떻게 하면 내가 애한테 화를 안 낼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남편한테 잘할 수 있을까? 뭐 어차피 따따따. <laughs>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
아, 민망해. 노래
노래 잘한다.
오, 노래 잘하신다.
잘해요.
그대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, 나의 그대, 내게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님.
아,
아까 거기가요?
아, 정말
야,
아, 다음 이야기를 이렇게 해준 거야?
어떻게, 예.
예고편으로 살짝 보여. 야, 다음 편 너무 기대되는데?
네, 그러니까요. 어떻게 한편의 예능을 본 것 같은.
아니, 근데 너무 보기 좋네요.
네.
부럽기도 하고 알콩달콩.
네네.
예, 보기 좋은 부부의 모습. 일단 취미가 같다는 거, 낚시 막 이런 거.
그쵸.
아, 같은 취미를 갖고 있고.
보는 내내 너무 부러워가지고 표정이 안 감춰져요. 진짜 부럽죠, 너무.
약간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.
그래요. 결혼하고 싶어요?
저거 보면서.
오, 아.
난 아직 준비 안 됐는데?
두둥 탁!
<laughs> 자, 그럼 좋아요부터 갈까요?
네네네. 저 두 개 드리겠습니다.
아, 저도 2개 갑니다.
네.
저도 뚜개 갑니다.
아, 6개 받으셨습니다.
네, 네.
축하드립니다. 음성 댓글 갈게요.
네.
네네네.
기장 만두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전혀 모르겠어요. 스튜디오로 좀 보내줘 보세요.
오!
평가할게요.
오!
네?
박수! 박수, 박수, 박수!
좋았어!
박수, 박수, 박수. 오!
네.
매 회가 지날 때마다 너무너무 결혼이 빨리 하고 싶어져요.
하세요.
이건 진심인 것 같아요.
아니, 하면 되잖아요.
아, 근데 진짜 너무 부러워요.
왜?
에?
하면 되잖아요.
아, 근데
근데 저렇게 살고 싶은 건데 저런 모습이 아니면 어떡하냐는 거야.
맞죠.
저런 집에 저런 차에.
예. <laughs> 야, 박진영 씨.
<laughs>
내가 사는 거지.